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라 망해간다고 제가 계속 얘기하니까 그래도 대한민국인데 망하면 되나 하는데 문재인 없어지면 나라 안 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잠만 자고 나니까 참사 참사 말이죠. 제가 그랬죠? 한번 해볼까요? 인사 참사, 외교 참사, 안보 참사, 정책 참사, 사법 참사, 자유민주주의 체제 참사. 그런데 이 또 하나 참사 더 붙여야 되겠습니다. 무슨 참사인지 아세요? 교육 참사! 이 우리 젊은이들, 청소년들을 하향 평준화 시키겠다고 이 정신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 초등학교까지 학부모고 학생을 좌파 교육에 실험으로 쓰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미국에서 말이죠, 우리나라하고 전혀 다르게 조금 전에 박성현 대표 말대로 내일 때릴지 모레 때릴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평온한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벼랑 끝 전술, 김정은이한테 배웠는 벼랑 끝 전술을 하고 있단 말이야. 벼랑 끝 전술도 통할 때 통하지, 전 세계의 경찰 강국이고 전 세계의 경찰 국가라는 미국한테 문재인이 벼랑 끝 전술을 하면은 그 피해 누구한테 가느냐? 대한민국 국민들하고 북한 동포한테 가는 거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말씀대로 북한 동포 다 받아들이고 북핵을 머리에 이고는 함께 살아갈 수 없다. 그리고 북한, 북핵 드러내고 김정은이 드러내는 regime change 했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똥고지 피울 때 피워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힘도 없으면서 똥꼬지 피우면 있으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여러분, 이게 나라가 말이죠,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시스템을 시스템을 지금 죽이는 거예요.
시스템 자체를 죽여서 소위 말하는 주사파들이 얘기하는, 종북 좌파 시민단체들이 얘기하는, 민노총 떨거지들하고 전교조 떨거지들이 얘기하는 그러한 민중주, 민주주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된단 말이야. 지금 박근혜 대통령 한 사람 구하려고 해 나온 거 아니란 말이에요. 나라가 무너지고 있는데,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국가로 넘어가고 있는데 우리 애국 국민들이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보다 여러분들의 아들, 딸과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태극기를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동지들의 희생과 애국우파 국민들의 애국심 때문에 이 어려운 대한애국당을 지난 수요일날 창당했습니다. 창당 이후에 첫 오늘 태극기 집회인데요. 지난번보다 한 일 점 오 배 더 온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십만 되고, 여러분들이 오십만 되고, 여러분들이 백만 될 때 재판부에서 이재용 부총리가 부회장같이 박근혜 대통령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묵시적 청탁, 묵시적 살인, 묵시적 죄, 이거 마음대로 하다가는 우리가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우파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기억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세력들, 그 이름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헌재에서 파면해버린 그러한 헌재 부역자들, 대통령을 감옥에 넣고 떳떳하게 하고 있는 검찰과 특검들, 여러분 이 좌파 세력들, 문재인 노빠 문빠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라 다 말아먹고 말이지. 그 다음에 저거 오 년 동안 갈지 모르지만은 오 년 동안 빨아먹으면 되는데, 이게 말이죠, 대한민국을 미래 세대까지 다 말아먹게 생겼잖아요. 일본의 텔레비 봤더니 어떤 교수가 나와가 이래요. 일본이 일억 이천만 명인데 대한민국이 오천만 명 아닙니까? 그런데 공무원이 일본은 삼십만 명인데 지금 우리 공무원에다가 공공부문 팔십일만 명 정규직화 한다고, 오 년 만에 십칠만 명 늘린다고. 그 사람들이 뭐라 하는지 아세요? 저 사람 노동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 아니에요.
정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 모든 세계의 나라들이 마이너스 성장, 우리나라도 이 퍼센트면 성장 제로 상태 아닙니까? 제로 성장 상태에서 공무원들 그래 느리고 비정규직들 정규직 다 하면은 그 돈이 박근혜 대통령 때 없던 돈이 문재인 씨 들어오니까 돈이 하늘에 떨어집니까 여러분? 그래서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의 보수 우파 말살하고 말이지, 현재의 보수파, 과거 보수파 왜곡 다 하고 미래의 보수파까지 전부 다 차단해버리고 문재인 씨 말대로 보수 불살라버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좌파 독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 눈으로 보는 헌법재판장 놓고 대법원장 놓고 그 다음에 법무부 장관 놓고 검찰총장 놓고 민정수석 놓고 권익위원장 놓고 인권위원장 다 나누면은 그게 좌파 독재를 하기 위한 기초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국민들한테 또 지금까지 팔 개월 동안 가짜 탄핵, 거짓 탄핵으로 국민들 편파에 방송시켰던 그 언론 방송들 말조 만든다고 엠비씨 김장겸, 어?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 사장, 결국 언론노조, 이 민노총 언론노조 앞서가지고 언론방송 장악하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면은 권력 쪽에 있는 사람 좌파 다 지고 언론노조 마음대로 하는 사장 앉혀놓고 그러면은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그게 독재 아니에요? 그게 독재? 그게 좌파 독재 아닙니까? 좌파 독재가 하는 길이 뭐래요? 자유민주주의 하지 않고 그들이 말하는 민중민주주의로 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피로소 지켜왔던 이 자유민주주의, 우리 선조들이 배고픔을 이기면서 세계 강국 십 대로 강국을 만들었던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불과 백 일 만에 이렇게 말아먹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태극기가 그냥 단순하게 태극기만 드는 게 아니라 말이에요. 그래서 이 태극기 현장에 나올 때는 이빨 딱 깨물고 죽을 각오하고 이 새끼들 우리가 너거 다 기억하고 있다, 까불지 마라, 이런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존경하는 애국우파 국민 여러분, 우리도 이제 차돌같이 좀 단단해보자 말입니다. 옛날에, 옛날도 아닙니다. 삼월 십일 날 박근혜 대통령 파면당했는데도 흐지부지 흩어지는 그런 태극기가 아니라 이것들이 역사의 죄를 지으면은 용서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태극기의 깃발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요즘 가관인 게요, 우리가 용기 있고 행동하는 우파, 의리 있고 깨끗한 우파 정당, 그게 대한애국당 아닙니까? 그런데 우파라고 자처하고 있는 저 정당들 한번 보세요. 정당 대표가 지는 잘한 거 없으면서 문재인하고 살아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 출당시킨다고, 이게 말이 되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러고 박근혜 대통령 출당시키려면은 지부터 그만둬야 되잖아요. 대법원 판결 기다릴 것도 어디 있어? 박근혜 대통령이 출당하면은 나도 일 심에서 유죄받고 대법원 판결 기다리고 있으니까 내 홍준표부터 그만두겠다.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고 바른정당 만든다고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다가 칼 꽂은 놈들 무슨 정당이라고요? 배신의 정당 아닙니까? 배신의 정당. 그게 바른정당인데 요새 바른정당이라 안 그래요? 받는 정당이라 받는 정당. 돈이든 물건이든 주면 다 받는 그런 받는 정당이란 말이야. 육천만 원, 홍준표는 일억 뇌물수수 의혹, 이해우인은 육천만 원 뇌물수수 의혹. 이 썩어빠진 정당들이 대한민국의 우파를 대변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은 젊은 정당, 행동하는 강한 정당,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가치정당, 그 정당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받는 정당하고 저 촛불정당 저거 그냥 해체하면 제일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고 탄핵 찬성했던 놈들 너희끼리, 안철수하고 합치던 너희끼리 유승민하고 시커내무라 내보내고 탄핵 반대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정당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국민들이 나가라 나가라 하는데 해체해라 해체해라 하는데 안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국민들이 표로서 해체시켜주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우리 대한애국당 만들 때 젊은 정당 만들겠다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든든한 어르신들이 받드는 든든한 어르신분들하고 패기 있고 용기 있고 불의를 보면은 참지 못하는 젊은 사람들이 모인 정당, 그것이 대한애국당이고 그것이 융합하는 정당 아닙니까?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까요? 허평환 장군님 육십 대, 허평환 장군님 육십 대, 미국 가가 있는 정미홍 사무총장 오십 대, 변희재 정창의장, 정책의장 사십 대, 박성현 자유본 대장, 자유본 대장 저하고 나이 같으니까 오십 대, 인지연 변호사 사십 대, 김경애 교수 우리 공보실장입니다. 우리 당에 사십 대, 한근형, 신혜영, 신혜영 우리 사회자 사십 대, 조시철 우리 자문인님 오십 대, 한근형 청년 이십 대, 박성화 우리 애국연합 회장님 오십 대인가? 오십 대. 저도 오십 대 아닙니까? 우리나라 정당에서 지도부에 육십 대 한 분 계시고 전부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이런 정당 여러분 보셨어요? 그것이 대한애국당 아닙니까? 아니, 프랑스에서만 의석 한석 없는 마크롱이 대통령 되고 제일당 될 수 있... 프랑스보다 우리가 더 썩었잖아요, 보수정당. 그러면은 표로서 너희가 안 바꾸고 너희가 부정부패하고 너희가 깨끗하지 못하고 너희가 대한민국의 우파 가치 지키지 못하고 너희가 용기 없고 행동 안 하니까 우리가 새로운 우파 정당 만들어야 되겠다. 그것이 뭡니까 여러분? 그것이 대한애국당입니다. 그것이 우리 여러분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잘못된 거 다 알잖아요. 검찰 그 특검, 그 다음에 어 지금 재판에 관련된 사람들 조심하라 말이야. 옛날같이 우리가 흐지부지하게 그냥 흩어질 것 같죠? 죽음을 각오하고 항쟁할 거다 말이야.
맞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네!
박근혜 대통령의 인권유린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감사합니다.